삼위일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따라서 메시지를 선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복합니다. 행복하십시오. 하나님, 존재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신은 존재한다 라는 걸 인정하고 들어갈 때, 그럼 신은 어떤 방식으로 존재하는가? 어떤 방식으로 존재하는가? 신 존재 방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견해가 있어요. 네 가지만 뽑아보면 이신론, 다신론, 유일신론, 범신론. 어렵지 않은 겁니다. 첫 번째 이신론이라는 것은 두 이자를 쓰지 않고 이치할 때 이를 씁니다. 이 이론은 뭐냐면 신은 세계를 창조했다. 인정한다. 그러나 신은 세상을 창조한 이후에 손을 떼었다. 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는가? 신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자연 법칙에 따라서 돌아간다라는 게 이신론입니다. Deism. 이것은 계몽주의자들이나 이 합리주의자들이 주장하는 것인데, 신은 세상을 창조했다. 인정한다. 그러나 신은 그 이후에 손을 떼었다. 세상은 법칙에 따라 돌아간다. 그럼 관심이 누구에게 있을까요? 신에게 있을까요? 자연 법칙에 있을까요? 신보다는 자연 법칙이 있죠. 그래서 발달된 것이 과학이고 이성입니다. 두 번째 다신론은 신은 여럿이다라는 거예요. 일본이나 또한 동남아에 가보면 정말 신이 다양하죠. 신은 여럿이다. 신을 여럿이라고 생각하는 다신론에서는 무엇이 전제되냐면 어떤 신도 완전하지 않다. 불완전하니까 여럿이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유일신론. 신은 오직 하나이다. 숫자로 말하면 하나이다. 오직 하나의 신만이 존재한다라는 신론이죠. 굉장히 대단한 것 같지만 성경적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범신론. 무릇범자입니다. Pantheism인데 범신론은 무엇이냐면 세상의 모든 존재가 신이다. 돌도 신이요, 나무도 신이요, 인간도 신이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신이 자기를 이루어가는 방식이다. 모든 것이 신이다. 함부로 죽이면 안 되죠. 굉장히 그런 사상입니다. 그러니까 이신론, 다신론, 유일신론, 범신론을 가만히 보면 우리 한국인들도 이 중에 한 가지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들과 대비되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신의 존재 방식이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론입니다. 삼위일체론입니다. 영어로 트리니티라고 말하죠. 삼위일체론이란 제가 정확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세 인격이지만 한 본질이시다. 세 인격이지만 한 본질이시다. Three persons, one essence라는 거예요. 인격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독립된 인격체라는 겁니다. 근데 본질은 뭐냐 하면 그 존재가 같고 본질이 같고, 특별히 좀 이따가 성경 말씀을 통해 말씀드리겠지만 행동에 있어서 같은 목적을 가지고 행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위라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이죠. 오늘 홍장 전사님 기도할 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불렀죠. 우리는 삼위일체가 뭔가 하지만 찬송 부를 때 참 많이 불러요. 성부, 성자와 성령. 한참 그렇게 성부, 성자, 성령 놓고 삼위가 누군가라고 질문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또 아버지 사랑합니다. 뭐 예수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은혜 이렇게 부르죠. 그러니까 일단 삼위란 성부, 성자, 성령이다. 이 세 인격이 계시다. Three persons. 구별되는 세 인격체가 계시다. 그런데 한 본질이다라는 것은 목적과 행동과 그 위치에 있어서 하나이다. 그러니까 성부도 하나님, 성자도 하나님, 성령도 하나님, 그리고 성부, 성자, 성령 세 분께서 활동하실 때 같은 목적을 가지고 행하신다. 이게 핵심입니다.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좀 풀어서 제가 적어보았습니다. 세 인격이 계시다. 세 인격은 본질에 있어서 같다. 세 인격은 절대로 서로 떨어지지 않고 늘 서로의 안에 있다.
한 분을 제대로 만나면 다른 두 분은 자연스럽게 반드시 만나게 된다. 이 맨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한 분을 제대로 만나면 다른 두 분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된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성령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오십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하나님의 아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성령을 인정하게 되죠. 성령님이 역사하시면 반드시 예수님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보게 하죠. 참 신기해요. 나는 예수님만 만날 거야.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만 믿을 거야. 그렇게 할 수 없어요. 나는 하나님만 믿을 거야. 예수님 인정하지 않을 거야. 그것이 유대교죠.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님은 창조 때부터 지금까지 늘 함께 계시며 함께 행동하고 계시며 서로 떨어지지 않고 공동체로 있기 때문에 한 분을 만나면 나머지 두 분은 자연스럽게 만나게 된다. 이제 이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소주제를 나눠서 메시지를 선포하겠습니다. 첫째 주제는 삼위일체의 핵심이 무엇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삼위일체의 핵심은 무엇인가? 여러분, 삼위일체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에 대한 선포가 삼위일체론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질문을 했죠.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사셨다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을 때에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전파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했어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는 누구인가? 도대체 그 33살, 33살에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라는 그 존재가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두 가지 대답을 내놓았습니다. 하나는 예수는 저주받은 인간이다. 인간인데 자신이 신이라고 주장하지만 저주받아 죽은 인간에 불과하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두 상반되는 주장이 있었죠. 고린도서 12장 3절을 읽어보면 정확하게 예수는 저주받은 인간이다, 예수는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이 고린도서 12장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면 읽어볼까요? 읽어볼까요? 고린도서 12장 3절 함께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예수는 저주할 자다. 아나데마 jesus. 또 예수는 주님이시다. 큐리오스 예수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의 예수님에 대한 고백을 보면 딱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예수님은 그냥 저주받아 십자가 위에서 죽은 인간에 불과하다. 못 믿겠다. 두 번째는 예수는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시다. 나는 그분을 믿겠다. 조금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도덕적인 분이지 참 아름다운 인생을 사셨어. 남들을 위해 사시다가 글쎄 사람들이 죽일 때에도 한마디 대꾸하지 않으시고 용서하고 그렇게 죽으셨어. 참 그분의 삶은 본받을 만해. 예수님의 삶은 정말 아름다워. 이렇게만 고백하는 사람도 어찌 보면 예수는 저주받은 인간이다. 인간으로 죽었다라는 이 편에 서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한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진정한 인간을 구원할 진정한 큐리오스 주님이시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 이 두 가지 고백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죠. 무엇이 달라지냐? 가는 곳이 달라요. 천국이냐 지옥이냐. 결과가 달라져요. 영생이냐 영멸이냐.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해서 크리스찬들은 아주 분명하게 고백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이 고백을 하다가 죽임을 당했어요. 칼에 죽고 또한 사막에 홀로 던져 죽고, 그리고 아버지가 보는 앞에 아들이 죽어가고 자녀가 보는 앞에서 아버지가 이 고백을 하고 죽어갔다고 순교를 했죠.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그럼 이 고백이 정말 맞는 고백인가? 여러분, 요한복음 읽어보면 아주 아주 중요한 예수님 말씀이 나옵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 요한복음 10장 30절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한데 나와 아버지는 하나니라. ἐγὼ καὶ ὁ πατὴρ ἕν ἐσμεν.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와 아버지가 계신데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이 하나라는 단어를 헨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것은 무슨 뜻이냐? 인격을 구분할 수 없이 하나라는 게 아니라 제가 여기 있는데 아무리 봐도 라준석이고 아무리 봐도 라준석이고 그런 게 아니라 가만히 보면 라준석이라는 사람이 있고 옆에 또 다른 사람 인격이 있는데 그분이 하나다라는 의미입니다. 헨이라는 것은 그렇게 행동에 있어서 하나가 되고 목적이 하나가 되고 본질에서 하나가 된다라는 말씀이죠. 물론 또한 성령 하나님도 하나죠. 여러분, 하나님이 계세요. 예수님도 계세요. 그리고 성령님도 계세요. 그런데 이 세 분이 서로 떨어지지 않고 행동할 때 함께 행동하고 행동하는 목적이 같고 스타일이 같고 절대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성경 말씀을 찾아서 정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먼저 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견해를 가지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요? 삼위일체 그게 뭐 중요해. 그냥 그 어려운 거야. 그 이해하려고 하지 마. 그거 뭐 중요하지 않아. 아닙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왜 그런가? 제가 말씀드렸어요. 삼위일체론의 핵심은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라고. 그래서 삼위일체론이 잘못되면 예수님에 대한 견해가 잘못됩니다. 모든 이단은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견해에서 나오며 모든 이단은 삼위일체론 이단과 관련이 있습니다. 결국 그렇습니다. 삼위일체론에 대한 잘못된 견해 몇 가지를 제가 설명합니다. 다섯 가지인데 삼신론, 양태론, 종속론, 양자론, 영지주의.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삼신론은 뭐냐? 세 인격의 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세 분이 계신데 세 분은 따로따로 계시다. 이게 삼신론이에요. 서로 관계하지 않는다. 더 나아가서는 세 신이 서로 싸우기도 한다. 이게 삼신론이에요. 삼신론. 삼신론은 굉장히 성경과 비슷한 것 같지만 아니에요. 다신론의 일종이에요. 그냥 사신론, 오신론 중에 세 가지 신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삼신론은 한 명 한 명의 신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부족하기 때문에 세 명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이건 삼위일체와 달라요. 삼위일체는 성부, 성자, 성령님이 성부도 완전하시고 성자도 완전하시고 성령님도 완전하시고 또 한 가지는 따로 있잖아요. 삼신론은 그냥 다신론, 잡신론 중에 한 가지일 뿐이다. 두 번째는 양태론. 양태론은 무엇이냐면 그냥 하나님은 딱 한 분인데 모양만 다르게 세 양태, 세 모양 나타났다. 구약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으로, 예수님이 살았을 때는 성자 하나님의 모습으로, 지금은 성령 하나님의 양태, 모양 모두로 나타날 뿐이다. 굉장히 곤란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다가 모양을 성령으로 동시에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천국엔 예수님이 안 계시는 게 되는 거죠. 이 양태론 어떻게 설명하면 저를 보십시오. 제가 교회에서는 목사입니다. 집에 가면 아버지입니다. 고향 가면 아들입니다. 이게 삼위일체는 아니라 이 양태론의 설명이라는 거예요. 그냥 한 명인데 모양만 다르게 나타난다는 거죠. 물이 있습니다. 수증기가 있습니다. 얼음이 있습니다. 그건 모양만 바꾼 거지 성분은 똑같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왜 문제냐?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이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대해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이 모양만 바꿔서 왔다 하면 무슨 의미가 되냐면 하나님이 죽은 게 되는 거예요. 그걸 성부 수난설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죽은 게 아니라 성부 하나님이 죽은 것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죠. 세 번째 종속론, 이것은 뭐냐면 그냥 예수님 훌륭하시다. 신이다. 성령님도 신이다. 그러나 하나님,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조금 차이가 있다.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께 종속되어 있다. 이게 종속론입니다. 예수님의 신성을 약화시키는 거죠. 네 번째 양자론. 예수님은 인간이셨다. 훌륭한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양자로 입양되었다.
예수님의 신성을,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부인하게 되는 거죠. 마지막 영지주의. 영지주의는 예수님은 이 땅에 몸을 입고 온 진짜 인간이 아니라 그냥 인간처럼 보인 것이다. 영지주의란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 어떻게 진짜 하나님이 악한 육체 속에 올 수 있느냐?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오신 것이 아니라 육체를 입은 것처럼 보였을 뿐이다. 그럼 무엇이 부인됩니까? 십자가의 죽음이 부인됩니다. 무엇이 부인됩니까? 부활이 부인됩니다. 무엇이 부인됩니까? 예수, 참 하나님, 참 인간이신 그분의 구세주라는 사실이 부인됩니다. 그럼 어떻게 구원을 얻는가? 영지, 신령한 지식으로 구원받는다라는 것이 끝나가죠. 여러분, 이 삼위일체에 대한 진정한 고백이 없으면 누구에 대한 고백이 아니면 예수님에 대한 고백이 흐릿해집니다. 인간이시다라는 것을 부인하든지 신이심을 부인하든지 이 땅에 오신 것을 부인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삼위일체론은 다시 한번 제가 정확하게 요약합니다. 이런 사실을 확증해 줍니다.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참 인간이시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어야 되는 이유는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죄가 없으셔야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때문에, 참 인간이어야 되는 이유는 예수님이 인간이셔야 인간의 죄를 대신 용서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참 인간, 참 하나님. 그래서 삼위일체론이 처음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확립되는 때가 AD 325년 니케아라는 곳에서 회의할 때인데, 그때에 두 가지가 동시에 정리가 됩니다. 하나는 삼위일체론, 또 하나는 예수님은 참 하나님, 참 인간이시다. 이것을 거부하는 이 주장들은 이단으로 정죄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성부, 성자, 성령님이 계신데 이분들은 떨어지지 않는다, 헤어지지 않는다. 그리고 성부 하나님을 보면 성자 하나님, 성령 예수님을 알 수 있다. 그리고 함께 활동하시고 창조 때도 함께 활동하고 십자가 될 때도 함께 활동하시고 그리고 지금도 함께 계시다. 과연 성경은 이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두 번째 주제, 삼위일체에 대하여 성경은 어떻게 증언하는가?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말씀 묵상. 첫째로 여러분, 삼위일체론은 1에서 3으로 가면 문제가 있습니다. 한 분인데 어떻게 세 분으로 나타날 수 있을까 하면 이게 양태론으로 가게 되고, 예수님은 그냥 하나님에 미치지 않는 약간 미흡한 하나님으로 종성론으로 양자론으로 가게 되는데, 삼위일체론은 1에서 3으로 가는 게 아니라 3에서 1로 가는 겁니다. 성경은 그래요. 성경은